안녕하십니까, 주식불여우입니다. 자, 이번 주 주요 일정을 보면 지표에 따라서 양적완화 축소, 그리고 그 다음 뭘까요? 자, 이번 주 주요 글로벌 거시 일정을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. 정말 매주 매주 참 많습니다. 그죠? 지난주 이 미국 간판 지수 S&P 500 지수가 6% 넘게, 그리고 올 들어 한 18% 떨어진 현 추세가 이어지면서 이 상반기 낙폭으로는 아마 1970년 이후 최대가 될 전망이 있는데요. 그만큼 많이 떨어졌다, 이 부분은 분명하게 얘기 드리지만 호재입니다. 그죠? 낙폭 과대만큼 좋은 호재는 없으니까. 거기에 인플레이션, 전쟁 등등 아직은 악재가 소멸되진 않았지만 낙폭이 크다는 부분, 이 부분이 어떻게 바뀌는지, 어떻게 보면 이번 주가 중대 기로에서 변화의 첫 스타트를 하는 때가 아닌가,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번 주에 보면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6월 26일에서 28일 열리는 G7 정상회의. 벌써 보시면 뭐 러시아산 금 수입 금지, 러시아의 돈 루트를 막겠다는 얘기죠. 그리고 중국 1대1로 맞서 6천억 달러 주소, 그리고 중국도 견제하고, 그리고 이 G7은 모이니까 러시아는 다시 이제 키이우에 미사일 공격을 하는, 자, 어떻게 보면 서방 미국 이쪽 국가와 중국, 러시아 이런 요즘 브릭스가 뜨고 있지만 다시 브릭스 국가와의 뭐다? 서서히 또 새로운 질서가 나타나는 게 아닌가. 이 G7 정상회의는 전쟁, 식량, 천연가스 이런 논의가 아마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그죠? 마셜 플랜, 왜냐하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끝나면 이제 유럽, 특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얘기도 좀 나올 거고, 그죠? 그리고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촉발된 에너지, 식량, 천연가스 이번에도 분명히 테이블 합니다. 이 얘기에 따라서 주식과 코인 시장 전체적인 글로벌 경제도 아마 같이 좀 움직입니다. 주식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이 전쟁과 천연가스 관련주들이 이제는 쉬고 저희들이 원하는 기존의 뭐 2차 전지라든지, 그죠? 반도체, 바이오 이런 쪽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오는지. 여기에 이제 27일 날 오늘입니다. 그죠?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또 연설을 하면서 G7과 러시아에 또 문제가 생겨서 그 부분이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, 여러 가지 이 G7 회의는 지금 현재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담고 있는 모든 것이 이제 어느 정도 또 윤곽이 나오는 그런 쪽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와중에 보시면 러시아가 외화 표시 국채를 디폴트했습니다. 러시아 자체가 전체 디폴트한 게 아니고 외화 표시 국채만 디폴트했다. 근데 이 부분은 자세히 보시면 러시아 정부는 미납금과 관련해 국제예탁 결제회사인 유로클리어에 상환할 금액을 달러와 유로와 보냈는데 어떻게 됐다? 서방 제재로 이 국가예탁결제원의 유로클리어 계좌와 자산이 동결돼서 거래 청산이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. 러시아가 의도하지 않은, 그만큼 러시아는 아직보다 자금의 여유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디폴트가 생긴다면 솔직히 증시나 이런 <laughs> 부분이 물론 아침에 살짝 영향을 받긴 했지만 외화 표시 국제 디폴트다. 이런 부분 때문에 반등, 특히 외국인들이 오늘 점심시간까지 2천억이 넘는, 자, 이런 부분이 불거지는 이유들이 다 있습니다. 그 부분 잠시만 좀 기다려 주시고요. 당연히 또 이번 주 주요 미국 경제 지표도 보셔야겠죠. 자, 월요일에 오늘은 뭐다? 잠정 주택 판매. 주택 판매가 연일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. 제가 항상 얘기 드립니다. 지금은 속도의 문제다. 그죠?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걸 원하고 있다는 거죠. 아시겠죠? 근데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된다면 뭐다? 또 인플레이션, 경기 침체 또 얘기가 나옵니다. 그죠? 금리를 자이언트 스텝까지 올랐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이제 점점 줄어들 거예요. 그렇다면 경기 침체, 이 경기 침체를 보는 것 중에 이 주택 판매도 상당한 큰 영향을 한다. 자, 그 다음에 화요일 날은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지수. 이 자세한 내용은 이전 방송에 있으니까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. 이 컨퍼런스 소비자 신뢰는 뭐다? 이 부분도 경기 침체에 영향을 미치는 지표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. 그죠? 경기 침체. 자, 그리고 GDP 당연한 얘기입니다. 그죠? 원유 재고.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경기 침체를 보는 것 중에서 가장 확실한 그리고 가장 중요시하는 게 실업률하고 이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입니다. 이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ISM 제조업 PMI 다 침체 인플레이션을 보는 전체적인 월화수 목금, 이번 주는 어떻게 보면 매주 있다는 게 <laughs> 좀 희한할 정도입니다. 그죠? 매주 항상 월말 월초에 주요 경제 지표들이 많이 발생합니다. 이건 이 지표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다음번 금리 인상의 척도가 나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경기 침체 속도와 인플레이션 속도를 보면서 다시 빅 스텝을 할 것이냐 자이언트 스텝을 할 것이냐. 그러면 어떻게 이런 지표는 매번 챙겨 보셔야 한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6월 29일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번 연설에서 좀 다른 내용이 좀 나올 수도 있다. 지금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계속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이 보시면 금리 이런 스프레드를 보시면 지금 너무 밑에 떨어졌어요. 이렇게 됐을 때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 양쪽을 파월 연준 의장 다 봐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인플레이션 잡기는 잡아야 되고, 그렇지만 경기 침체가 빠르게 급격하게 된다? 주택 판매 지표라든지 이런 게 나쁘게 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됐을 때 지금 6월부터 시행하고 있던 이 양적 완화를 좀 축소해서 서서히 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렇게 된다면 증시에는 호재로 작용하면서 반등을 할 수가 있겠죠.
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지금 계속 나왔던 인플레이션과 이 양적완화 이 부분 때문에 정말 앞서도 얘기 드렸지만 1970년 이후 최대 떨어지고 18%가 떨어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기술적 반등을 그리고 7월 8월 이 서머 랠리를 기대할 수 있는, 왜냐하면 자이언트 스텝 하다 빅 스텝만 해도 이 부분이 호재로 작용합니다. 이제는 증시에는 이제 이런 부분, 자, 이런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. 거기에 어떻게 보면 이제 6월 말부터 7월 초 이 둘째 주 이제 뭐 시즌이 나옵니까? 또 실적 발표 시즌 나오고 있습니다. 기업들. 여기 기업들의 실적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향후 스탠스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 부분까지 보신다면 이번 주는 외국인 들어오는 부분과 이런 거 봤을 때는 증시 자체는 계속 단 목요일 이후에 조정이 좀 예상이 됩니다. 목요일 이후 조정에서 조정폭에 따라서 7월 8 이 서머 랠리를 기대할 수 있을지, 그렇게 이번 주 한 주를 보시면서 제 예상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하시면 아마 증시를 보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오늘 이번 주 글로벌 거시 일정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. 이제 조금씩 변화가 되는 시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죠? 변화가 되는 시기, 그 타점 부분에서 우리 한번 지표들을 확인하시고 제 예상이 맞는지 틀리는지 그렇게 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또 그 관련해서 저도 한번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